자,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질량이 각각 2m과 m인 물체 AB를 실로 연결한 후 B를 정지 상태에서 가만히 놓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처음 속력 0이라는 얘기고, A가 2h만큼 낙하하는 동안 B는 빗면을 따라 높이 h만큼 따라 올라갔대요. 자, A가 2h만큼 낙하했을 때 A의 속력이 루트 GH라고 주어졌을 때, 자, A가 정지 상태에서 2h만큼 낙하하는 동안 A와 B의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의 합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문제 여러분 어떻게 풀었어요? 이게 소위 말하는 킬러 문항이라는 건데 선생님은 조금 이 문제가 마음에 안 듭니다. <laughs> 일반적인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우리가 적용하면 0이 돼야 돼요. 뭐 <laughs> 얘네들 같이 묶여가지고 얘가 뭐 늘거나 얘가 그러면 는 만큼 얘가 줄고 얘가 준 만큼 뭐 얘가 늘고 이렇기 때문에 얘네들 합쳐보면 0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0이라는 얘기가 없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럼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안 되려면 요 문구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왜 이 말을 넣어가지고 괜히 혼동을 시키냐. 굳이 마찰, 도로의 마찰은 무시한다 이 말 필요 없어. 그러면 이게 빗면에서 마찰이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안 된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이 마찰력에 의한 손실분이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게 지금 이 속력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건 그냥 공식 대입해서 풀라는 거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우선 이 문제대로 한번 풀어보고 선생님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때에 대한 문제를 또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니까 문제를 두 개를 선생님 만들어서 푸는 겁니다. 아, 두 개는 아니지. 원래 있는 거랑 새로운 문제 하나 해서 우선 원래 있는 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A 같은 경우는 잘 보세요. 지금 여기 있던 애가 여기까지 발사해요. 그래서 A의 포텐셜 에너지는 어떻게 돼요? 감소해요. 추가적으로 정지했다가 점점 점점 빨라지니까 A의 운동 에너지는 증가합니다. B 같은 경우는 위로 올라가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장전이에요. 지구 용철에 대해서 장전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B의 포텐셜 에너지는 증가고 정지했다가 점점 점점 빨라질 테니까 B의 운동 에너지 증가합니다. 이거 계산하면 돼요. 그럼 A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를 계산하게 되면 2m짜리가 2mg, 2h만큼 감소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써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자, 증가했기 때문에 더하기인데 2분의 1 2m에다가 속력이 주어졌어요. 루트 GH. 그래서 루트 GH를 해서 제곱해주면 되거든요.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 요거 사라지니까 mgh거든요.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mgh. 이게 A의 역학적 에너지 이게 변화량이에요. B도 그대로 계산하면 되거든요. B의 포텐셜 에너지 증가되는 거는 mg라는 중력에 대해서 m짜리니까 h만큼 장전이 된 거고요. 추가적으로 빨라졌죠. 올라가면서 정지했다가 운동에너지 얼마? 2분의 1 m에다가 V인데 어차피 묶여서 운동하기 때문에 A가 루트 GH면 B도 루트 GH고 B가 루트 GH면 A는 루트 GH예요. 속력은 똑같아요. 같이 묶여서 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여기는 마찬가지 루트 GH의 제곱을 해주면 여기는 결과적으로 2분의 1 MGH, 여기는 MGH니까 얼마? 여기는 2분의 3 MGH예요. 얘는 2분의 3 MGH만큼 늘었고 얘는 마이너스 3mg만큼 감소했다. 그래서 얘네들을 합쳐주게 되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3 mg가 되거든요. 그래서 MGH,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3 MGH. 찾아보면 4번이에요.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수준이 높게 나오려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이거 싹 다 지울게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걸 선생님이 설명했던 역학 시스템 해석, 특히 이게 여러분들 고3 수능에서는 이런 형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바로 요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시스템이 일어나게 된 원인은 메인 원인 하나 잡아요. 즉 A의 중력이 잡아당기는 일에 의해서, 즉 A의 potential 에너지 감소에 의해서 얘도 빨라지고 얘도 빨라지죠. 그래서 A의 운동에너지 증가되고 B의 운동에너지도 증가되고 대신에 기어 올라가죠. 장전되고 있어요. 중력 용출에 대해서. 그래서 B의 potential 에너지도 증가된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돼요. 근데 봐봐요. potential 에너지 감소량이라는 게 어떻게 되냐면 2mg에서 2h만큼이거든요. 그 다음에 얘도 potential 에너지 증가되는 거 하면 mg라는 애가 h만큼이에요. 그럼 얘네들의 속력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는 건데, 선생님 미지수가 두 개인데요? 아니에요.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거 계산해 보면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할당하는 건 얼마냐면 4mgh에서 mgh 빼면 얼마? 3mgh가 돼야 돼요. 그런데 운동에너지가 2분의 1 mv 제곱인데 여기서 얘랑 얘랑 묶여있기 때문에 속력이 똑같죠. 그러면 운동에너지의 비가 어떻게 되냐면 오로지 질량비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얘 질량 2짜리고 얘 1짜리예요. 그럼 운동에너지, 즉 3mgh라는 운동에너지를 얼마로 나눠 먹는다? 2대 1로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러면 A의 운동에너지 얼마? 2mgh. B의 운동에너지 얼마? mgh. 이렇게 돼서 운동에너지를 구하는 겁니다. 그럼 봐봐요. 요때 뭐 요걸 해도 되고 요걸로 해도 되는데, 자, 2분의 1에 A로 한번 볼게요. 2m짜리가 요 속력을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네모의 제곱이 결과적으로 2mgh가 돼야 된다고 한다면, 자, 요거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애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속력이라는 건, 자, 여기다가 한번 그리겠습니다. 루트 2gh가 돼야 돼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면. 그런데 문제 보면 어떻게 된다? 어디 있어? 루트 GH. 줄었죠, 속력이. 속력이 줄었어요. 그럼 뭐야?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 안 됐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굳이 이 문장을 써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하필 마찰이 도르래에만 있느냐? 빗면도 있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선생님 생각은 이거 빠지면 오히려 더 고급스럽게 아, 이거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안 되는 문제구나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대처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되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아까 마이너스 2분의 3 mgh 이렇게 풀면 되겠어요.